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마지막 주 DBS 주간 뉴스입니다. 구는 싱크홀 예방을 위해 지난 5월부터 지반침하 우려구간 공동 조사 용역을 추진해 복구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구는 내년 예산 9,109억 원 가운데 교육 분야의 다양한 사업 추진을 위해 교육예산 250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구는 저출생 문제에 대응하기 위해 사업 예산을 확대하는 등 2025년에는 출생장려 사업을 강화합니다. 관내 소상공인들의 경영 안정과 성장을 위해 구는 청량리역 인근에 동대문구 소상공인 지원센터를 개관했습니다. 구는 싱크홀 예방을 위해 지난 5월부터 지반침하 우려구간 공동 조사 용역을 추진해 복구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안전사고 예방과 주민들이 안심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구는 지난 5월부터 청량리역 일대를 포함한 15개소와 동북선 지하개발 구간을 지표투과 레이더를 활용해 정밀 탐지했고 총 22개의 공동을 발견해 신속하게 복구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구는 2025년에도 노후 상하수관로 교체 사업과 굴착공사 현장에 대한 안전관리 기준을 강화하는 등 지하시설물에 대한 정기점검과 도로 순찰을 확대 운영해 공동 발생 구간 주변의 상하수도 이상 여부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할 계획입니다. 구는 앞으로도 선제적인 대책을 통해 안전사고 예방과 주민들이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겠다고 전했습니다. 구는 내년 예산 9,109억 원 가운데 교육 분야의 다양한 사업 추진을 위해 교육예산 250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교육도시, 문화도시, 동행도시, 미래교통도시, 스마트 안전도시를 실현하는 데 중점을 둔 2025년도 예산이 올해 대비 13.12% 증가한 총 9,109억 원 규모로 확정한 가운데 구는 교육 예산을 전년 대비 35억 원 증액한 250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구는 교육경비 보조금 증액을 통해 학교와 통학 환경을 개선하는 등 수요자 맞춤형 공교육을 확대하고 고교학점제 전면 시행 등 변화하는 교육 환경에 대응해 교육지원센터 확장 이전과 온라인 학습 지원 강화, 지역대학 연계 프로그램 등 학생들을 위한 다양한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구는 2025년도 대폭적인 교육예산 증액과 인프라 구축을 통해서 아이 키우기 좋은 교육도시를 실현하고 다양한 분야에 편성된 예산을 적시에 집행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구는 저출생 문제에 대응하기 위해 사업 예산을 확대하는 등 2025년에는 출생 장려 사업을 강화합니다. 기존에도 공동체 돌봄 활성화와 양육수당, 아동수당 등 다양한 저출생 대응 사업을 운영해온 동대문구는 2025년도 저출생 대응 사업의 예산을 대폭 확대할 예정입니다. 구는 출생 축하용품 지원 예산을 기존 5만 원에서 20만 원으로 증액하고 관내에서 태어난 아이들에게 지원하는 첫만남 이용료와 동대문구 가족 앰버서더 사업, 영유아 긴급동행 자원봉사자 운영 사업 등 지속가능한 저출생 대응 정책을 발굴하고 시행해 나갈 계획입니다. 구는 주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실질적인 지원책을 통해 저출생 문제 해결에 앞장서겠다고 밝혔습니다. 관내 소상공인들의 경영 안정과 성장을 위해 구는 청량리역 인근에 동대문구 소상공인 지원센터를 개관했습니다. 동대문구 소상공인 지원센터는 소상공인 지원정책 전담기관으로 중앙정부와 서울시, 동대문구의 다양한 소상공인 지원 정책에 대한 안내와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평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운영하는 동대문구 소상공인 지원센터는 연 100억 원 규모의 소상공인 자금 지원도 이어나갈 예정이며 절차를 간소화해 더 쉽고 빠른 지원이 가능하게 할 예정입니다. 구는 지역경제의 뿌리인 소상공인의 경쟁력을 높이고 동대문구 소상공인 모두가 웃으며 사업할 수 있도록 동대문구 소상공인 지원센터가 함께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다사다난했던 2024년을 마무리하고 2025년을 맞는 한 주입니다. 연말 연초를 맞아 한 해 고마웠던 분들과 송년회 등 각종 모임도 늘어나는 시기일 텐데요. 음주운전에 대한 경각심이 자칫 느슨해질 수 있어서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지난 2024 한 해를 돌아보고 주변을 돌아보는 행복한 연말과 새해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DBS 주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